이번 방송을 마무리 짓기 전에 정신과 전문의 이근후 선생님의 저서와 관련한 이드치 연구소장의 생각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근후 선생님의 나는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고 싶다라는 책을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지금은 정신과 치료 영역에서 보편적으로 응용되는 사이코드라마 치료법도 천구백칠십사 년 정신질환자들에게 처음으로 실시했다. 이론서에 적혀있던 치료법을 실제 무대에 올린 것이다. 대학로 연극판을 기웃거리며 여러 연극인에게 도움을 청했다. 지금은 고인이 된 오영진 작가, 김상열 연출가, 그리고 서울예술대학의 이강백 교수가 많은 도움을 주었는데 그들의 열정도 한국 정신의학사에 길이 남을 업적이다. 이 글을 읽고 나니 정통 사이코드라마라는 단어가 국내에 등장하기 이전에 하나의학 출판사의 사이코드라마라는 책이 국내 유일의 사이코드라마 서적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책의 역자가 바로 이근후 선생님입니다. 몇 년 전 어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자기 자신을 국내 사이코드라마 일 세대라고 자칭한 글을 읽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활동 중이면서 정통 사이코드라마 전문가라고 자신을 소개하시는 분들 다수는 국내에서 사이코드라마를 체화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국내 사이코드라마 일 세대라는 표현과 정통 사이코드라마라는 표현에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보았을 때 두 표현의 공통점은 자신이 대한민국 최고의 사이코드라마 전문가라는 것을 스스로 과시하는 듯한 자조적인 표현입니다. 초상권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기 전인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전 세계 정신과 의사들이 모이는 미국 어느 학회에서 자신이 직접 홍보 부스를 만들고 자신이 일하는 병원에서 자신이 사이코드라마 디렉팅하는 모습을 촬영한 비디오를 상영했고, 대한민국에서도 사이코드라마를 하고 있고 자신을 대한민국 최고의 사이코드라마 전문가라고 소개했다고 해서 자신을 대한민국 사이코드라마 일 세대라고 자칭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그리고 공개 심리극을 오랫동안 진행해왔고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들에게 사이코드라마를 지도해왔다고 해서 대한민국 사이코드라마 일 세대라고 자칭할 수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또한 국내 사이코드라마 관련 학회에서 높은 위치에 있다고 해서, 티비 공개 심리극에 출연해 널리 얼굴을 알렸다고 해서, 외국 전문가를 초대해 며칠 함께했다고 해서 자신을 정통 사이코드라마 전문가라고 자칭할 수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만약 대한민국 사이코드라마 일 세대라는 호칭을 누군가에게 붙여야 한다면 저는 우리나라의 사이코드라마를 도입해 정신과 치료에 접목하려고 시도하신 이근후 선생님과 국립정신병원을 사이코드라마의 성지로 만드신 김유광 선생님에게 사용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통 사이코드라마라는 표현은 모레노 연구소에서 장기간 수련받은 분이 사용하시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레노 계보에 속하는 전문가께서 우리나라의 모레노 사이코드라마 연구소를 설립한다면 저는 그분에게 오랫동안 심리극을 배울 생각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심리극이 도입된 것을 천구백칠십사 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사이코드라마가 국내에 도입된 지 사십 년이 넘어갔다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저는 정신건강의학과의 비약물 치료법 중 하나인 사이코드라마가 한국에서 어떤 역사를 계속 만들어갈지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팟캐스트에 대한 소감이나 의견 있으신 분은 팟빵 게시판이나 페이스북 이드치연구소 페이지 혹은 페이스북 멘탈헬스클럽 페이지를 이용해 주시거나 연구소 이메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시간 날 때 찾아뵙겠습니다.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 제이십사 회 방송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